자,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Lunch lady. 점심 숙녀가 시작하다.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내용을 보면 알겠죠. 자, my name is 호진. 아, 내 이름은 호진이래요. 문장 한번 끊읍시다. And I like to make graphic novels. 나는 뭐 하는 걸 좋아한대요? To make graphic novels. Graphic novel을 만드는 걸 좋아한대요. Graphic novel은 뭐야? Graphic novel은 우리가 novel은 뭐야? 기본적으로. Novel은 소설이란 뜻이야. 소설. 소설이란 뜻인데 그래픽가 붙어서 우리가 이거를 만화 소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While I was walking home from school last week. 자, 문장 한번 끊어주시고. 자, 그리고 우리 while에 동그라미 한번 쳐봅시다. 자, while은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 의미는 뭐뭐 하는 동안에라는 뜻입니다. 뭐뭐 하는 동안에. 자, while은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부를 거냐면은 깔끔하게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자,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를 거냐면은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자, 영상이 보이나요? 아, 네. 여기까지 하면 보일 것 같네요. 자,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자, 1학년 선생님이랑 같이 1학년 때 공부했던 친구들은 이 접속사가 되게 친근할 거예요. 접속사가 뭐지? 기능이 뭐야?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시켜 준다고 그랬어. 뭐라고? 문장과 문장을 연결시켜주는 기능이야. 근데 그 기능을 하는 접속사 중에 의미가 뭐라는 거야? 시간을 나타내 준다는 거야. 대표적인 게 while. 우리 한번 정리해 봅시다. While이 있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쵸, when. When이나 as. 의미는 뭐야? 무엇 무엇 할 때. 무엇 무엇 할 때. 그리고 대표적으로 after, before 이런 것들 있죠. 뭐뭐한 이후에, 뭐뭐하기 전에. 또 뭐가 있을까? Since. 그쵸. Since는 뭐뭐한 이래로. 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까요? As soon as. As soon as는 무슨 뜻이야? 뭐뭐 하자마자. 자, 이 접속사는 되게 중요한 파트예요. 중요한 파트라 선생님이 수업 시간 내에 학습지를 통해서 한 번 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 정도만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문장 해석 들어갑니다. While I was walking home from school last week. 아, 이 문장도 기네. 우리 from에서 한번 끊어줍시다. From에서. 자, 내가 뭐 하는 동안에 내가 집으로 가고 있는 동안에 어디에서부터? From school last week. 지난주에 학교에서부터 집으로 가고 있는 동안에 I saw a woman on a scooter. 나는 보았습니다. 한 여자를. 근데 그 여자는 어떤 여자인 거야? On a scooter. 스쿠터를 타고 있는 여자인 거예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은 우리 I was에 우리 괄호 하나 쳐봅시다. I 잘 안 보이니까 빨간색으로. 자, I was에 괄호 한번 쳐주시고 생략 가능이라고 한번 적어봅시다. 생략 가능. 생략 가능. 자, 그러면 이 I was는 왜 생략이 가능하느냐? 언제 생략이 가능하느냐 하면은 자, 잘 들어주세요. 자, 이런 접속사 절. 자, 우리가 앞으로 이제 절이라는 말을 쓸 거야. 절. 절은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은 그냥 문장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문장. 주어와 동사가 포함된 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자, 이런 접속사에 있는 절에 있는 주어하고 그 뒤에 있는 절의 이 주어가 같을 경우 뭐라고? 다시 접속사에 있는 절의 주어와 그 다음 뒤에 있는 절의 주어가 같을 경우에 이런 주어랑 뒤에 있는 비동사를 생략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문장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While walking home from school last week 이렇게 해도 되고 while I was walking home from school last week 이렇게 해도 되고. 이해되셨어요? 자, 이해 안 되시면 교무실로 가지고 오시고 넘어갑니다. 자, she looked really cool. 문장 한번 끊고 and her scooter was very unique. 자, she looked really cool. 그녀는 어떻게 보였대요? 매우 쿨해 보였대요. 멋있어 보였대요. 그리고 그녀의 스쿠터는 was very unique. 자, unique 무슨 뜻? 자, 독특한이란 뜻입니다. 독특한. 그녀의 스쿠터는 매우 독특했대요. 그랬구나. 자, 그러니까 이제 그녀가 말을 겁니다. Are you going home, 호진? 너 집에 가는 중이니, 호진아? She said to me suddenly. 그녀는 말했습니다. 나에게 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단어 하나 정리합시다. Suddenly. 갑자기. 갑자기. 자, 이 suddenly는 품사가 뭐야? 동사, 부사, 형용사, 명사 중에 뭐야? 이거는 부사의 형태예요. 부사의 형태. 자, 이 AD는 adverb입니다. adverb.
부사라는 의미고. 그럼 이제 이거의 형용사 형태는 어떻게 되는 거야? 형용사 형태는 뒤에 ly를 빼주면 돼요. ly, sudden, 갑자기, 급작스럽게 막 이런 이거는 형용사 형태라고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호진이가 대답을 합니다. Yes, 그래. But do I know you? 근데 내가 너 아니? I ask. 이제 호진이가 좀 약간 그랬던 것 같죠? 갑자기 모르는 녀석이 나한테 말을 거네. Of course. 그녀가 말합니다. 물론. She answered. 그녀는 대답했습니다. I see you at the school cafeteria every day. 나는 너를 봐. 어디에서? <clears throat> School cafeteria. 그 학교 식당에서 매일 너를 본대. Surprisingly. 자, surprisingly 무슨 뜻이야? 그렇죠. 보입니까? 네, 보이네요. 놀랍게도. 자, 이거의 품사는 뭐야? 이것도 품사는 부사 형태. 형용사 형태는 ly만 빼면 된다고. She was one of the cafeteria workers at the school. 자, 우리 one에 밑줄 하나 치고 of에 동그라미 그리고 the cafeteria workers에 밑줄 하나 칩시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정리하냐면은 one of 플러스 복수명사라고 적어주세요. One of 플러스 복수명사. 자, 이런 형태를 여러분이 많이 볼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of의 의미는 뭐였어요, 여러분? 그쵸? 무엇 무엇으, 무엇 무엇으. 그러니까 뭐뭐 중에 하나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뭐한 사람들 중, 뭐뭐한 사람 혹은 뭐뭐한 것들 중 하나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여러분이 편하게 볼 수 있어요. 자, 이 뒤에는 one of 뒤에는 항상 복수명사가 옵니다. 복수란 뜻은 뭐야? 하나, 단수가 하나고 복수는 두 개 이상이란 뜻이죠. 그러면은 여러 개가 온다는 거죠. 이렇게 the cafeteria workers가 아니라, 아, worker가 아니라 workers 이런 식으로 s가 붙는다는 거. 자, 놀랍게도 그녀는 뭐한 사람들 중 하나였던 거야? 그 식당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 중 하나였대. 학교에서 학교 식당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 중 하나. 그러니까 호진이가 amazing, 놀랍네요. 놀랍네. She looks so different outside the school. 그녀는 보입니다. 어떻게? 매우 다르게. 어디에서? Outside the school. 학교 밖에서는 그녀는 매우 다르게 보입니다. 라고 나는 생각했습니다. 자, 우리 looks에 밑줄 하나 치고 그 아래 그 위에다가 뭐라고 할까요? 이거를 무슨 동사라고 해? 자, 1학년 때 선생님한테 배웠지, 얘들아? 자, 튀어나와야 돼. 그쵸? 시험 문제에도 많이 나왔고, 감각동사. 감각동사에는 크게 look을 포함해서 다섯 개가 있습니다. 다섯 개. 뭐뭐 있었죠? 자, 귀하고 관련된 거 들리다. 그쵸? 사운드.
자, 맡다, 냄새, 후각과 관련된 거. 아, 안 보이나요? 자, 올라가면 되지. 미안. 자, smell. 자, 그리고 뭐가 있지? 뭐가 있냐? 자, 그치. 촉각, 촉각 관련, 느끼다. 그쵸. feel, feel. 자, 미각과 관련된 거는, 그쵸. taste. 자, 이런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온다, 부사가 온다. 튀어나와야 돼. 형용사가 나와야 돼요. 형용사. 부사는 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 부사는 안 된다. 자, 이 문장에서 그래서 she looks so differently가 된다, 안 된다? differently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이거를 왜 자꾸 강조를 하냐면은 우리나라 말로는 마치 부사가 나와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내가 말이 너무 빠르고 그런 것 같은데 잘 알아서 들으세요. 자, 이 문장을 해석을 해보면은 그녀는 보입니다. 매우 다르게, 뭐뭐하게, 부사의 의미처럼 해석이 돼서 특히 한국인들이 많이 실수한 게 특히 speaking이나 이제 writing 할 때 she looks so differently 이렇게 ly를 많이 붙이는데 그러면 안 된다고. 이건 하나의 규칙이라고. 감각동사 뒤에는 항상 형용사가 튀어나와야 한다고. 그래서 그녀는 보입니다. 매우 다르게. 우리나라 말로는 뭐뭐하게처럼 해석이 될지라도 형용사 different가 나와야 한다고. 이해했어요? 자, 이것도 이해가 안 되면 가지고 오시고. 자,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나요? 어, 나만 넘어가나? 모르겠네. 자, 알아서 자, 보시고. 자, I should write a graphic novel about her. 우리 about에서 한번 끊어주고 빨간색으로 됐네. 파란색으로 끊어주고 나는 뭐뭐 해야만 해? Write a graphic novel. 그 <clears throat> 만화 소설을 써야만 해. 누구에 관해? 그녀에 관해서. After I got home. 한번 긁어주고 자, 이 after도 뭐를 나타내는 접속사? 그쵸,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다 쓰지 않을게요. I got home. 내가 집에 도착한 이후에 I began to. 자, began은 무슨 뜻이야? began은 begin의 과거형이에요. begin의 과거형. begin의 과거형이고 의미는 시작하다. 시작하다. 나는 뭐 하기 시작했대? Write a graphic novel. 그 만화 소설, 아, 새로운 만화 소설을 쓰기 시작했대. 자, began 뒤에는 이렇게 to write, to부정사의 형태가 올 수도 있지만은 그 뒤에 ing 형태, writing 이렇게도 올 수 있습니다. 자, begin과 같은 의미, 시작하다의 같은 의미, s로 시작하는 영어 뭐 있지? 그쵸, start가 있죠. 이런 start 뒤에는 to write, to 부정사가 와도 되고 writing, ing가 와도 되는 동명사 형태가 와도 됩니다.
자, 근데 그 new graphic novel이 뭐야? Lunch Lady Begins야. 아, 점심, 아, 그냥 이건 해석 안 할게. Lunch Lady가 시작됐다. 시작한다. In it, 그거 안에는 이 it은 뭘 가리켜? 그쵸? 이 소설 Lunch Lady Begins를 가리키지. 그 Lunch Lady Begins 안에는 Lunch Lady라는 녀석이 슈퍼히어로, 초능력자인 거야. She rides a super super scooter that can fly. She rides a 뭐야? Super scooter. 슈퍼 스쿠터는 뭐야? 되게 슈퍼 스쿠터인가 보네. 자, 이 부분은 that은 되게 중요해요. 이거를 우리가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부르는데, 자, 주격 관계 대명사. 자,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파트 1에서는 여기서 끊고 파트 2에서 주격 관계 대명사부터 설명해서 1과 본문 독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